근데 요즘 개발자 노트가 진짜 빨리 나오는 것 같아요. 5시면 나와. 뭐 빨리 나와서 좋긴 하죠. 한번 봅시다 한번. 자, 2월 2주차 시즌2 내용 공개 및 추가 안내사항. 자, 오늘 저번에 말했던 것처럼 소울워커 플러스 그거랑 뭐 캐시샵 얘기가 있었다고 했는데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로 캐시샵. 뭐 기존 캐시샵에는 뭐 UI에 대한 문제가 있었나봐요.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개편을 해서 리뉴얼 버전의 캐시샵이 시즌2에 적용된다고 합니다. 자, UI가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되었다네요. 사실 이게 확실히 깔끔해 보이긴 하네요. 위쪽에 있어야 누르기도 쉽고 이렇게 간편하게 보기도 쉽고. 자, 편의 개성 추가. 이제 여기 장바구니 같은 데서도 수량을 조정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 번거로움을 좀 없애주는 것 같습니다. 코스튬 구매 시 다양한 방향에서 캐릭터를 확인할 수 있도록 캐릭터 미리 보기 화면에 전체 화면 미리 보기 기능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자신의 그 캐릭터를 확실하게 이제 360도 돌려보면서 팬티도 볼 수 있고 그러겠죠. 자, 뽑기 추가, 아카식 레코드. 뭔가 <laughs> 깐진하게 바뀌었네요. 자, 캐시샵의 뽑기 기능이 새롭게 추가됩니다. 뽑기는 소울캐시 및 신규로 추가되는 뽑기 전용 재화 및 인연의 단편. 이제 아카식을 사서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뽑는 건가? 가차식으로 바뀐 건가? 그 약간 모바일처럼? 자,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 마일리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월간 초기화가 제거되고 마일리지가 누적된다고 합니다. 사실 월간 초기화 이해 안 되긴 했었죠. 잘 한 것 같습니다, 이 패치도. 자, 신규 뽑기 전용 재화, 인연의 단편, 이런 건 이제 막 이벤트나 뭐 점유율 같은 데 껴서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해봅니다, 조심스럽게. 자, 타임 세일 추가. 자, 타임 세일 기능은 약간 할인해주는 기능인 것 같은데, 사실 이런 기능은 씹덕 게임에 있어서 무조건적으로 유저가 손해를 보는 패치는 절대 아니에요. 할인해주면 일단 무조건 좋잖아요. 그럼 개이득이지. 자, 두 번째로 소울워커 플러스. 가장 많이 기대했던 부분이에요. 과연 한국엔 헬적화가 돼서 나오는 것인가, 뭐 그런 부분에 대한 걱정도 있는데 보도록 합시다. 소워 플러스는 PC방을 대체하는 기능으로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소워를 편하게 즐길 수 있도록 준비한 정액제 상품입니다. 효과를 보니까 이거 약간 이거 PC방 그 확률 그거죠. PC방 그대로. 거기다가 여기서 중요한 강화 확률 50% 증가가 붙어 있습니다. 근데 어차피 강화 확률은 트리샷발로 올리는 거라서 엄청 큰 의미 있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네, 맞아요. 기존 PC방이랑 똑같고요. 이 이모티콘 추가랑 강화 확률 추가된 겁니다. 자, 아이템 혜택 보겠습니다. 자, 일간 누적 시간 보상은 30분, 60분, 90분. 그냥 그 저희 기본이랑 비슷하다고 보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소울워커 플러스 티켓을 90분에 한 장씩 제공하네요.
주간 누적 시간 보상. 사실 뭐 그렇게 좋은 보상은 아니에요, 보면은. 자, 월간 누적에서는 컨버터 5개랑 아카식 10개, 그리고 통테큐. 말 그대로 정액제 시스템이라 그냥 조금 더 좋은 거 제공하는 거죠. 자, 그리고 소울워커 플러스 티켓으로 이것저것 만들 수 있는데요. 자, 통테큐가 <laughs> 28개나 필요하고요. 컨버터 6개 필요한데 잠깐만. 자, 이제 여기서 선택하면 되겠는데 플러스 티켓이 한 달에 30개밖에 못 얻는데 여기서 잘 생각해서 하면 되겠네요. 가성비로는 소켓 추가 장치도 무난하고 강파방은 그렇게 매력 있지는 않고 컨버터 소켓 추가 장치 중에서 고를만 할 듯? 아, 가격은 아직 안 나왔네요. 그 투게더에 이거 소워 플러스를 올려주신 분이 있었어요. 90일에 23,500원 정도다 뭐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근데 이제 해외 가격이라 조금 바뀌어서 나오겠죠. 자, 추가 안내사항 하드 아머에 대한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몬스터 잡기 패턴에도 대응이 될까요? 하지만 잡기 패턴에는 대응할 수 없다고 합니다. 사실 여기 말한 대로 channeling skill 같은 거에 대해서 몬스터 공격에 의해 스킬이 취소되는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만든 거라 잡기는 우회용 한다고 합니다. 자, 변경되는 스탠딩 모션에 관해서 치 스탠딩 모션에 관한 사양이 많아가지고 안내드립니다. 패치, 그러니까 적용 안하고 그 전 거 그대로 쓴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제 유튜브 댓글에도 있었는데 스탠딩 모션을 원하는 모션으로 교체할 수 있는 기능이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했는데 아직까지는 어렵다고 해가지고 나중에 가능하면은 꼭 한다고 합니다. 다음 주에는 status 개편에 대한 안내라는데 이것도 진짜 중요한 내용일 것 같아요. 랭킹하는 사람들 이거 진짜 민감할 것 같은데 저도 굉장히 좀 주의 깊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2월 16일날 수요일부터 스팀으로 사전 이관 신청이 시작된다고 하니까 다들 미리미리 준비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개발자 노트 봤는데요. 요즘 빨리빨리 올라오고 참 좋습니다. 캐시샵이야 뭐 깔끔해지고 아카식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플러스 가격이 가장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살짝 드네요. 지금까지 김마요였습니다. 감사합니다.